언니 뭐 해.
내 유튜브 유명되면은 야,
씨도 다 빼야 돼?
나는
만약 유튜브 유명되고 내 타면은
씨는 왜 빼?
어?
씨는 왜 빼?
안 빼? 조용히 해봐라. 유튜브 해갖고 내가 만약에 대박 나면 너 안 준대.
어, 알았어.
<laughs> 어, 절대 안 준대.
저작권이 없어.
이봐라, 고추가 작아서 언니 안 되는 게라.
이상하네. 야, 이상하게 생겼네. 이 막아라. 어떻게.
아니, 그 언니야, 고추를 막고 싶으나 막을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응. 그러면 화장지 줘라. 똘똘 말아갖고 사이즈를 맞춰야지.
아, 요거 요거.
상추로 싸라, 여기를. 이래가지고 상추로 싸가지고 이래가지고 싸서 구멍을 막아야지 어쩌겠노.
내보다 언니가 더하다, 솔직한 이야기로. 언니 아무래도 혈관은 보여야 될까 아이가.
뭐가 보여?
아이 고추가 들어가서 혈관은 나와야 될까 아이가. 아유, 참말로.
아, 좀 잘해봐라.
되나?
어, 됐다 됐다.
됐나?
됐다.
이상해. 고추가 내려와야지. 뒤로 해야지.
아, 그렇네요.
그래.
맞네요.
이상하네. 아이고.
내려가라 고추. 오!
오!
또 뭐? 자, 사장님 오세요. 오세요. 빨리 와. 이거는 절대로 아무나 안 주는
아무나 안 좋아해.
아무나 안 줘도.
불로장생주입니다. 불로장생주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네. <laughs> 됐어요, 됐어요.
불로장생주.
아이고 진짜.
야, 내가 한잔 따라줄 게 없나?
자, 한잔하세요.
자, 짠하세요.
네, 네, 네.
아, 나 또 불로장생주라 하니까
히트다 히트다 히트 히트.
와,
해야지.
히트다 히트 히트.
이상하네.
불로장생주지. 고추주 왜
와, <laughs> 너무 맛있죠?
내도 한 잔 주라.
아니, 그것도 묵고주를 어디 가서 묶이고.
아, 맛있다, 맛있다.
그래, 맞다. 불로장생. 아,
와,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야, 좀 만져줘야 된다.
만지줘야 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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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야, 좀 만져줘야 된다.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와.
오, 진짜다.
우와.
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만지면 잘 나와.
이 올리라. 얼굴 나오면 지금 죽여버린다, 니나.